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 문화법인이 문화목회 간담회 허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세미나에서 과학기술 시대의 문화적 쟁점들, 목회자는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가를 주제로 강연한 연세대학교 김학철 교수는 인류의 생존이 위협받는 팬데믹의 시대에 한국교회는 인도주의적 박애정신을 회복하고 진정한 배려와 헌신으로 이웃사랑을 실천했던 초기 기독교인의 모습을 본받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래도 그 언더우드 부인이 남긴 그 기록을 보면 치료에는 실패했지만 조선인들이 자기 친지와 친한 사람을 잃고서 우리에게 와서 감사를 표했다. 그게 한국의 초기 개신교가 조선 사회에 보여준 모습입니다. 인도주의적 박애주의와 과학정신.
한편 김 교수는 현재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는 것은 루터의 말처럼 교회의 언어가 이성적이고 합리적이지 않기 때문이라면서 복음은 변하지 않지만 복음을 담은 미디어와 언어는 계속 변하고 있기 때문에 젊은이들이 납득할 수 있는 언어의 컨텐츠 개발이 목회의 가장 시급한 과제가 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한국기독공보 최은숙입니다.